현대차 싸게 사는 법 알려드릴게요. 전기차 전용 금융 프로그램인데요. 제가 직접 계약했으니 믿으셔도 됩니다. 아이오닉 파이브 익스클루시브 투더블유디 후륜 롱 레인지 기본 가격이 오천칠백사십만 원인데요. 옵션으로 스마트 센스 빌트인 캠 투 컴포트 스타일 파킹 어시스트 현대 스마트 센스까지 육천이백사십만 원입니다. 보조금과 현대차 할인 이백만 원까지 하면 사천사백팔십만 원이고요. K배터리가 탑재인데 생각보다 싸죠. 놀랄지 마세요. 이 중에 천오십만 원만 삼 년간 할부로 원금과 이자 일 점 팔 퍼센트만 내면 월 삼십오만 원으로 삼 년간 아이오닉 파이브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삼 년 뒤에는 전손 같은 큰 사고만 없으면 현대차가 그대로 인수합니다. 중고차 가격 보장 차원의 금융 프로그램이죠. 예전에 유예 할부는 까다로워서 소비자를 우롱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건 다릅니다. 확실한 건 현대차 대리점에 가셔서 직접 확인하시는 거겠죠?